자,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어느 그 여성 그 전문 그 포털 사이트에서 여론조사를 했는데 작년하고 올해하고 어, 사회적인 분위기, 성탄절 시즌을 맞이해서 사회적 분위기가 작년보다 올해가 훨씬 조용하다, 못하다 하면 공, 아니면 X 했는데 팔십육 퍼센트가 공이라고 대답을 했답니다. 조용하죠? 글쎄요, 정말 사회가 성탄절을 맞이해서 아, 경건해진 건지 아니면 겉으로는 이런데 속으로는 또 할 것을 다 하고 있는 그런 성탄절인지 아, 모르겠습니다만, 이럴 때일수록 아, 우리 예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이 귀한 날을 기념하는 성탄절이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더욱더 사회적으로 성탄의 참 의미가 전달되는 그러한 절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성탄절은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성육신의 사건이 일어난 날이 바로 이 성탄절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날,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하늘을 포기하고 땅을 선택하신 날, 바로 성탄절입니다. 자, 그렇게 성탄의 의미는 구원하신 날이고 아들을 속죄의 대속물로 주신 날입니다. 하나님께는 고통이 시작된 날이고, 하지만 인간에게는 기쁨의 날이고 축복의 날이 바로 이 성탄절입니다. 하나님께는 포기요 죽음이지만 인간에게는 기쁨과 소망을 주신 것, 그것은 분명 은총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가장 작은 형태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성탄입니다. 신앙인, 신앙인에게는 네 가지 중요한 그 신앙의 기틀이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되어집니다. 첫째는 창조의 신앙입니다. 두 번째는 임마누엘의 신앙입니다. 셋째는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이고, 네 번째는 재림의 신앙입니다. 그 중에 임마누엘, 이것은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삶의 틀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신앙이 없으면 현실적인 평안을 우리가 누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임마누엘이 어떻게 주어졌느냐면 바로 이 성탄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졌고 우리의 삶의 성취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은 뜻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라고 하는 뜻이겠죠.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셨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성육신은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일이죠. 예수님은 사람이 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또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인간이 만나기 위해서, 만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하나님이며 그리고 동시에 인간인 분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도 사람에게도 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성육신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다리를 놓아 주셨어요. 그래서 인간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다리를 통해서만 구원을 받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성육신, 바로 성탄입니다. 이날을 기념하는 날이 바로 오늘 성탄절입니다. 자, 바로 이때에 천사들이 성탄의 메시지를 이렇게 전하죠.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 보니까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리고 천사들이 이렇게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에서 찬송을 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자, 이 말씀 안에는 바로 이 성탄의 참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자, 먼저 첫째, 성탄이라고 하는 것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성탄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천사가 전한 것, 그것이 바로 우울한 소식이 아니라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그러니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무엇입니까? 그 다음 절에 나옵니다. 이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겁니다. 바로 구주가 나신 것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가 기쁨이고 그리스도가 좋은 소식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것이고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소망을 품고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평화가 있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삶에 행복이 보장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이 큰 기쁨, 좋은 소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구 장 일 절에서는요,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 없는 세상은 그 자체가 고통이며 흑암이라고 하는 것이죠.
성탄의 계절이 기쁨이 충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장식 때문이 아니고요. 주고받는 카드와 선물 때문이 아닙니다. 예수님 때문에 성탄절이 기쁘고 즐거운 것입니다. 예수님이 기쁨의 근원이고 예수님 때문에 또한 기쁨이 있게 되었기 때문에 성탄의 절기는 그래서 우리에게 기쁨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축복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자체가 우리에게는 기쁨이고 즐거움이고 행복이라는 것이죠. 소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인생의 참다운 의미를 발견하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통하여 주신 바로 그 감격과 기쁨과 행복을 누리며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탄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두 번째로 성탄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천사들의 찬양은 먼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제가 지난 주일날 말씀드린 것처럼 아들이 죽는데 어떻게 영광이 되냐 하는 거죠. 아들을 사람으로 만들어서 고생길을 가게 하는데 그것이 어떻게 부모에게 있어서 영광이 되느냐. 그런데 말씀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는 영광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럼 어떨 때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느냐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를 구원하실 때에 가능하고요. 하나님의 영광은 인간이 평화를 누릴 때에 가능하고요. 하나님의 영광은 사람이 잘 됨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여러분, 부모들이, 자식들이 잘 되면 결국 부모가 영광을 받습니다. 자녀가 잘 되어서 정말 은혜와 복으로 충만하게 사는 삶을 보면서 부모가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고 영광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문이 열린 것 분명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그런데 그 구원을 받아서 사는 우리들이 구원받은 자녀로서 잘 사는 것 또한 하나님께 영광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잘 살아나갈 때에 하나님의 이름에 누가 되지 않는 거죠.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지키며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향하여 바라볼 때에 정말 당신을 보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다. 정말 당신을 보면 정말 당신은 진짜 그리스도인 같다. 이렇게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을 받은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잘 살아나가는 그 복된 삶을 살 때에 이것이 또한 하나님께 영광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성탄은요, 사람들 중에 평화입니다.
그래서 천사는 이렇게 노래를 합니다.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처럼 성탄은 평화의 선포입니다. 천사는 나타나서 말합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왜 사람들에게 이 무서움, 두려움, 공포가 있습니까? 평화가 없으니 사람들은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공포 가운데 삽니다. 이 무서움은 결국 죄의 결과입니다. 사람이 죄를 지었을 때에 그들은 하나님이 무서워서 숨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네가 어디 있느냐 묻습니다. 어디 있냐고 물었을 때에 아담은 이렇게 고백을 하죠. 제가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피해 숨었다. 죄의 결과는 두려움이고 공포요 무서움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의 평화가 깨졌기 때문에 즉시 오는 것이 바로 이 두려움입니다. 불안이에요. 공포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선포하고 그 구원을 받은 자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에 그 구원받은 자에게 임하는 첫 번째의 역사가 평화가 임하는 겁니다. 두려움이 사라지고요. 죄의 공포로부터 놓임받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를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공포 가운데에 우리가 삽니까? 불안의 시대에 삽니다. 특별히 우리 한반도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끊임없이 그 어떤 전쟁의 위협이 우리를 늘 도사리고 있습니다. 경제가 늘 불안합니다. 미래가 늘 불안합니다. 미래 때문에 막연한 공포 가운데 사람들이 살아나갑니다. 우리는 지금 전쟁이 잠시 중단된 그 상황에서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늘 평화를 갈망하지만 그 평화가 그렇게 쉽게 우리의 삶에 그리고 이 한반도에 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우리의 삶에 이 땅에 이 한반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 평화의 이 기쁜 좋은 소식이 더욱더 널리 전파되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성탄절이 어떤 날입니까? 먼저 구원받은 우리들이 이 평화의 소식을 두려움 가운데 사는 자들에게 전하고 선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탄의 의미요. 이것이 바로 성탄의 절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저 먹고 놀고 선물을 주고 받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으로 말미암아 한 개인에게 평화가 임하고 이 땅에 평화가 임하고 이 지구상에 평화가 임하는 것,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 이것이 바로 성탄의 참된 의미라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팔 장 십팔 절은 바로 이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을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탄은 전쟁을 그치게 합니다. 인류 역사상 수많은 전쟁들이 있었습니다. 그 많은 전쟁들 가운데도요, 성탄절 아침이 되면 그렇게 싸웠던 사람들이 그 전쟁을 그날만큼은 중단했던 그 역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탄은 평화를 누리고 평화를 전하는 그러한 절기입니다. 성탄은 그래서 전쟁을 그치게 하고요, 다툼을 물러가게 합니다. 사람들을 하나 되게 하는 그 능력이 성탄 안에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참 성도의 참 크리스마스는 화해와 그리고 일치가 일어나는 그러한 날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삶 가운데에 화해가 필요하십니까? 일치가 필요하십니까? 이 성탄절의 이 참된 의미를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시면서 이 성탄절이 지나가기 전에 꼭 화해를 이루시고 일치를 이루시면 어떻겠습니까? 이 날이 더더욱 기쁜 날이 될 수 있고요, 우리 하나님께서 더 큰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 주님이 성육신 탄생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성탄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성탄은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그리고 성탄은 평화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모두 함께 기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리고 큰 평화를 누리고 그 큰 평화를 전하는 뜻깊은 의미 있는 그러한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